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꼬이는 거지? 기도하는데도 상황이 전혀 나아지지 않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 속 요셉도 똑같았습니다. 형들에게 팔리고 억울하게 감옥까지 갔던 요셉. 그런데요, 그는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배신, 감옥, 그리고 기적적인 반전까지 요셉의 인생을 뒤집은 성경 속 황금 법칙이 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함께 풀어가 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은혜의 말씀 놓치지 마세요. 일. 요셉이 경험한 기적, 그 시작은? 요셉의 인생 순탄했을까요? 절대 아니죠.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친형들에게 팔려 노예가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눈물 나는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요셉의 첫 번째 황금 법칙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인생이 요셉처럼 힘든가요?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자리에서도 형통한 자가 됩니다. 이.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킨 요셉. 배신당하고 감옥에 갇혔지만 요셉은 믿음을 놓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 기억하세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고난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반전의 기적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는 고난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세요. 요셉의 기적이 여러분의 기적이 됩니다. 삼. 하나님이 주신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받은 이유 기억하시나요? 창세기 삼십칠 장 구 절에 나오는 꿈 때문이었죠. 창세기 삼십칠 장 구 절. 형들의 곡식단이 내 곡식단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어요. 비웃음 당하고 미움받아도 하나님이 주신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꿈을 붙들고 갔기에 기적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붙드세요. 사. 어디서든 최선을 다한 요셉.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도 노예로 있을 때도 게으르지 않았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노예일, 감옥 청소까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처럼 했습니다. 작은 일에 충성할 때 하나님은 더 큰 일을 맡기십니다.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세요. 요셉이 기적을 경험한 이유, 결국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었습니다. 배신도 감옥도 억울함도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형통으로 바뀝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말씀 붙드시고 요셉의 기적을 여러분의 기적으로 만드세요. 더 깊이 있는 말씀 묵상과 실제 적용 가이드는 저희 블로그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블로그 주소 확인하고 블로그 꼭 방문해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은혜로운 말씀과 기적의 스토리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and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갑시다.